오늘 해볼 게임은 Keep Looking 이라는 짧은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을 눌러서 플래시를 키면 된대요. 그리고 오른쪽은 재충전. 어? 오른쪽 눌러서 손전등을 재충전할 수 있어요. 한 번 쓰고 재장전하고 한 번 쓰고 재충전하고 이런 방식이네요. 이 불이 꺼지면은 저놈이 다가오나봐. 어? 약간 좀 움직였는데? 이걸 언제까지 버텨야 되는 거지? 어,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지금? 아직까진 잘하고 있어요. 약간 반 박자 느리게 지금. 너무 빠르지도 않고 그렇다가 너무 느리지도 않는. 오! 절대로 눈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잠깐 그 고개 잠깐 돌렸다고 바로 오네요. 예. 이제부터 안 그러면 돼. 어, 눈을 계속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 어, 갑자기 왜 이래? 약간 불이 꺼지는 타이밍이 조금 바뀌었죠? 어, 돌아보래. 아니, 절대 안 돌아볼 거야. 지금이니? 어, 안 돼. 계속 눈을 봐야 돼요. 아까처럼 안 죽으려면은. 어? 뭐야? 으. 이거 언제까지. 어?
언제까지. 안 돼. 눈을 봐야 돼. 아직까진 괜찮아요? 너무 빨리 했나? 아, 아니야, 아니야. 딱 좋았어. 씨, 계속 눈을 깜빡이려 그래. 눈이 피곤한가 봐. 어? 안 돼, 안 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그냥 자기 혼자 목이 돌아가요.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아까도 그것 때문에 죽었나 봐. 이게 가끔씩 눈깔 표시가 뜨거든요. 화면을 흔들어 주면은 어? 잠깐만, 좀 다가왔는데 나한테? 씨, 어떡하지? 이거 얼마나 더 버텨야 되는 거지? 으. 아, 왜 이래 또 하면. 박쥐 뭐야? 제가 살 수 있을까요? 아, 큰일 났다. 아, 씨, 잠깐만. 저런 거 조심해야 돼. 잠깐 짧게 터지는 게 있거든요. 불빛이. 저런 건 페이크고, 그리고 이런 거. 때가 진짜거든요. 왜 이래. 아니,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셨는데? 야, 이거 내가 살 수 있을까요?
신이시여, 제가 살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일단 죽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많이 오셨어, 이분. 내 생각보다. 언제까지 버텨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페이크였고 이것도 페이크겠죠, 이제? 이게 진짜다. 아, 또 왜 이래 하면 페이크였고요. 페이크. 아, 아니네. 패턴을 거의 다 파악해가지고 웬만해서는 실수 같은 건 안 할 것 같은데? 진짜 그냥 기다렸다가 불 켜면 돼요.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어, 이 게임은. 이렇게 화면 돌아가는 게 제일 빡세. 저기요, 언제 가실 거예요? 구조대는 오는 거 맞아? 나 살고 싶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방금. 페이크. 어우씨, 돌아간다 또. 으. 타이밍을 이제 완벽히 파악했어요, 저는. 뭐 실수를 할 수가 없다 이제.
어, 뭔 소리야. 구조된가? 날 구하러 오셨어. 날 구하러 온 걸 거야. 아씨, 화면 돌아간다. 되게 빡세지네. 어? 아우씨, 뭐야, 놀래라. 갑자기 얼굴 나와서 놀랬네. 왜 놀래켜 이놈아. 페이크가 많아요? 와, 씨, 4번까지? 설마 5번까지 가나 했다. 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어? 못했어요. 와, 저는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엔딩을 보니까 끝없는 모드, 악몽 모드 그렇게 생겼네요. 근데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Keep Looking 이라는 짧은 인디 공포게임 해봤는데요. 간단하고 긴장감 있고 잘 만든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다.